와, 진짜 멋있는데, 여기?
조명이 무슨 세트장 같아요.
와. 아우, 그렇게 기대 안 했는데 대단하다.
예쁘죠?
우리 마지막 밤 너무 화려하게 보내는 거 아니야?
맞아.
그러게요.
오.
맛있는 것도 먹고 예쁜 야경도 보고
어. 이쁜 차오루도 보고.
예쁜 차로 자주 볼 수 있죠.
아.
<laughs> 여기 사람 진짜 많다.
아. 어, 저기가, 저 다리가 기차 다리구나.
여기가 진짜 명소인가 보다.
기차 지나가네.
모, 모노레일.
아. 저 위로는 차가 가고요. 아래로는 기차가 가요. 예.
근데 다리도 너무 예쁘다.
어. 어, 우와.
어, 사람 점점 많아져.
건물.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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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와, 여기 너무 예쁘다.
아.
충칭의 마지막을 장식할 곳은 바로 홍야동입니다. 홍야동은 약 이천삼백 년 전 자린강을 바라보는 절벽을 등지고 세워진 건물인데요. 고대 기원전 파국의 군사적 요충지로 강을 지키는 요새였다고 전해집니다. 현재는 옛 건물의 모습을 간직한 채 하나의 거대한 쇼핑 관광센터로 탈바꿈했는데요. 지역 주민들은 물론 충칭을 찾는 관광객들에게도 사랑받는 장소가 되었습니다. 총 십일 층으로 오 성급 호텔은 물론 카페, 레스토랑, 미식거리, 골동품 가게 등 다양한 볼거리들로 채워진 홍야동 거리. 홍야동의 가장 위층에는 밤이면 켜지는 홍등들로 인해 화려한 야경을 연출합니다.
되게 화려하다, 이쪽은. 저기 멀리 보이는 야경하고 또 다르네요.
조명도 예뻐요.
그러게. 멀리서 보는 매력이 있고, 가까이에서 보는 매력이 있네, 또. 아.
아니, 저는 몰랐는데 충칭이 굉장히 유명한 곳이네요.
맞아요. 사람들 몰리는 거 봐요.
이렇게 관광객이 몰릴 정도면은 홍콩 같기도 하고 뭐.
와.
여기 A 네 개요.
어, 이게 에이 네 개야?
네.
야, 이거 위에 올라가서 보면 더 멋있겠다. 위에서 아래 딱 내려보면.
예.
우리 위로 갑시다. 와, 여기 상가도 되게 많아요.
어, 여기 뭐야? 어, 위에 올라왔는데 이런 길이 나오네?
와.
아, 건물이 엄청.
이거 무슨 길이야?